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삼 점 오 톤 덤프트럭 롱덤프로 구변 완료한 차량인데요. 입고하게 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 이마이티 차량이고요. 삼 점 오 톤 차량입니다. 이천십이 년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. 현재 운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. 관공서에서 운행하던 차량을 매입해서 저희가 일반 덤프트럭 차량으로 구변 완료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연식에 비해 그 주행거리가 매우 좋은 차량으로 엔진 컨디션 상태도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이천십이 년식 차량으로 속도 제한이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장거리 운행 시 매우 좋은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저희가 덤프를 구변하면서 롱덤프로 구변을 완료한 부분입니다. 적재함 길이 삼 미터 이십 나오는 차량이고요. 또 정품급 실린더를 사용해서 구변을 완료한 만큼 덤프 컨디션 상태는 매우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삼 미터 이십 롱덤프로 구변을 완료한 만큼 뭐 장비 운반이나 부피가 나오는 짐 운반 시에도 매우 좋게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신품 새 적재함을 올린 만큼 매우 깨끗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이고요. 보시는 순간 관리 잘 된 그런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뒷타이어는 트레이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. 앞 타이어도 동일하게 트레이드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. 구매하시면 타이어 걱정 없이 운행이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천십이 년식 차량이지만 이렇게 하부 프레임을 보시면 매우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. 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답게 관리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저희가 경정비를 하면서 한 번 더 부식 방지를 위해서 페인트 도장을 실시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현대 이마이티 차량이고요. 삼 점 오 톤 롱덤프 구변 완료한 차량입니다. 적재함 길이 삼 미터 이십으로 구변 완료한 차량으로 검사 받는 데 있어서 전혀 무리 없이 검사가 되는 부분이고요. 십이 년식에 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주행거리 매우 좋은 차량으로 엔진 컨디션 상태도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요. 간단하게 덤프 작동해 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며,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 외에도 저희가 연식별, 톤수별로 다양한 덤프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. 덤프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